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6장 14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네 형제들은 겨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겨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느나. 아멘. 욥기서 42장 전체를 읽으면서 가장 마음속에 깊이 남고 또 인상 깊었던 그 본문이 오늘 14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좋은 영적인 거장 거목이지만 어려움을 당할 때, 고통당할 때 하나님도 물론 필요하지만은 이 애정어린 그리고 진실하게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하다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얼마나 인간적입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도 이 수직적 관계에서 승리하고 성공적인 믿음의 거장의 참모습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때로는 격려해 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고 어려움에 동참할 수 있고 손잡아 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 목사지만 목회 길을 걸어가며 때로는 어려운 문제에 봉착할 때 마음을 깊이 털어놓고 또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그리고 함께 격려받고 위로받고 나가고 싶은 그런 훌륭한 장로님, 저희 교회는 많이 계시지만 이런 분들이 참 필요하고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14절 볼까요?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물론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 믿음을 포기하는 건 아니지만 만에 하나 이제 예를 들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여러분, 욥은 얼마나 큰 일을 겪었습니까? 여러분, 마음도 무너졌죠. 육체도 피곤하지요. 온몸에 종기가 났으니까 아내조차 떠나갔죠. 여자들 다 죽었죠. 어디 의지할 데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자세가 흐트러져서 말도 함부로 할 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욥이 죽기를 구하고 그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저주하고 이런 것을 보면 어떨 때는 이 사람 횡설수설한다, 믿음이 없다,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고 참 인간이다, 참 인간적인 모습이 보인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때로는 전능자를 경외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진정한 친구라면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수용해달라는, 받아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인 것입니다. 욥은 친구들이 자기 모습 그대로를 받아줄 줄 알고 그 여러분 친구들이 올 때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그저 오아시스를 만난 그런 감정으로 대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막상 친구들이 오니까 냉담하게 죄를 정죄하고 고압 자세 가지고 그 다음에 교만하다고 그러고 너 죄 지었다고 그러고 자기가 기대했던 그 모습 친구들이 아니었어요.
이런 말을 들었던 욥은 자기 결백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격분합니다. 그러면서 외칩니다. 친구들, 자네들 내 친구가 맞는가? 친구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개울물 같다, 개울 물살 같다 그렇게 말해요. 15절 보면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그랬어요. 여러분, 중동 지방에 가보면은 물론 미국 서부 지역도 마찬가지죠. 마른 개천이 많아요. 비가 오면 갑자기 물이 불어나서 막 개울물이 철철철 강물처럼 넘쳐나지만 조금 지나면 이게 모래이기 때문에 다 스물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 말라서 죽일 지경에 물이 어디 있나 그래서 찾아가 보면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욥이 그의 친구들을 대한 그런 적절한 표현인데, 친구들이 왔을 때 너무 기뻤어요. 붙들고 울고 싶었고 이야기하고 싶었고 내 입장과 처지를 하소연하고 싶었고 그리고 기대고 싶었고 그랬는데, 이 친구들이 마른 개천 같고 너무 잔인한 거예요. 욥에게 물을 주기는커녕 그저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그저 상처에 대해 소금을 뿌리는 친구들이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신앙심이 좋고 영계가 맑고 탁월한 지도력을 가지고 그리고 인내심이 있는 사람이라도 여러분 혼자 산다는 건 어려워요. 전쟁터에 나갈 때도 여러분 이 대장 한 사람 혼자 가서 어떻게 싸웁니까? 기와에 여러분 연대장도 있고 대대장도 있고 중대장도 있고 소대장도 있고 그리고 말단 소총수가 있을 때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주위의 친구들 이렇게 돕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 것입니다. 22절에 보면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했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여러분, 피부병이 온몸에 나서 진물이 나고 그 다음에 썩어서 냄새가 날 때 너무 가렵고 고통스러워서 기와장 들고 따뜻한 태양이 내리비친 그런 곳에서 여러분 자기 몸을 벅벅벅 끓고 있는 것입니다. 냄새는 너무 진하게 나고 친구들이 가까이 가지 못하고 물러섭니다. 자기도 그 병에 걸릴까봐 감염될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멀리서 고압자세 가지고 냉담한 태도를 가지고 가르치는 선생님처럼 욥을 지적하고 설교를 시작한 겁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재물을 선물로 내가 달라고 하더냐, 원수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더냐, 너희들에게 내가 신세진 것이 있느냐, 그러면서 값싼 동정을 하고 함부로 충고하고 함부로 막 던지고 있는 그 친구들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끊임없이 하는 말들을 이 허공으로 흩어졌고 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은 저 바람에 날아가 버리고 말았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 진실을 너희들이 들어주지 않는구나. 친구를 향해서 말합니다. 내 얼굴을 보고 똑바로 말하게나. 만일 그럴 수 없거든 그만두고 돌아가게. 내 혀가 불의를 말한 것이 있다면 한번 지적해 보게나 하고 28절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입을 열어서 분별 없는 그 아무렇게 떠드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를 되묻습니다. 30절 볼까요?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라. 여러분, 바른 교훈과 옳은 말을 하는 것은 여러분 굉장히 귀한 것이지만 이 욥에게는 여러분 더 큰 고통과 아픔이 되었어요. 25절에 보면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지 모른다고 고백해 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가슴을 열고 품어주어야 됩니다. 사랑으로 품고 이해로 품고 인내로 품고 그 마음을 하나님이 치유하실 때까지, 성령이 만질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오늘 욥의 친구 엘리바스처럼 빌닷처럼 소발처럼 함부로 던지고 있는 우리의 워딩, 우리 언어는 아닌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을 시청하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인간관계 속에 또 사회생활 속에 내 언어, 내 말이 정말 남에게 덕을 끼치고 유익을 주고 소망을 주고 위로를 주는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하고 자기를 성찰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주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붙여주어 성령이 원하는 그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지혜로움과 또 경건함의 깊이와 중량이 더해지는 사랑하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짧은 생에 살면서 좋은 친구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으며 또 저희들이 좋은 친구가 되어 여러 성도에게 또 여러 친구에게 또 목장 구성원들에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말이 경건하고 말이 덕스럽고 말이 믿음에 찬 말이 되어 생명을 살리고 구원하고 또 사람을 세워가는 축복된 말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언어의 복을 주옵소서. 우리 입술을 성령으로 지배해 주시고 또 성령께서 통치한 입술이 되어서 우리 입술이 복된 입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권속들이 앉고 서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저 낙심과 좌절 속에서 건져내어 소망과 기쁨을 노래하는 복되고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